네. 자, 오늘도 우리 박명룡 목사님 모시고서 기독교 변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선악과를 왜 만들었는가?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사실은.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제일 중요한 이야기죠. 어, 많은 학생들이나 또 청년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하나님이 선악과를 왜 만들었느냐?
음, 음, 음.
선악과를 따서 먹을 줄 알면서 왜 선악과를 만들었느냐?
그렇죠. 네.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아니면 이제 선악과를 안 만들었으면 우리가 이렇게 죄인도 안 됐을 때, 그러니까 네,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을 텐데.
이렇게 죄인데 아니는데. 예, 예. 예. 근데 선악과가 사실은 있어야 돼요.
음, 네,
왜 선악과가 있어야 되냐면 선악과란 무엇인가?
음, 네, 네.
이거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어, 선악과란 무엇이겠느냐 할 때, 어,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선악과죠.
그렇죠.
예, 그런데, 어, 선악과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기준이다.
어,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네, 네.
어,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그 위임을 시켰습니다.
음,
이 세상을 청지기적으로 잘 다스리라고.
다스리라. 네,
근데 잘 다스리라고 위임을 시켰는데 인간과 사물, 인간과 세상과의 관계는 확정이 됐어요.
음,
왜냐하면 사람이 이름을 짓잖아요.
네, 네,
이름을 짓는 것은 제 이름은 제 어머니나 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짓지 음. 지나가는 아저씨가 짓지 못합니다. 또 위임을 했, 한 사람이 지어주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상관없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그만큼 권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세상의 모든 사물을 이름을 지었다라는 것은 아담이 그런 하나, 아담이 세상을 청지기적으로 잘 다스리라 이런 의미죠.
음, 네,
그런데, 그런데 이 사람과 세상의 관계는 확정되어 있지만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그 기준점이 있어야 됩니다.
네,
하나님이 하나님 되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그 기준점이 뭐냐면 아, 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는 먹지 마라.
네, 네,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그것이 어떤 선악, 어떤 열매든지 하- 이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아, 내 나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아, 하나님이 어, 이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라고 분명한 법을 주셨다.
음, 음, 음,
이걸 인식하는 거죠. 그 선악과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기억이 있겠죠.
음,
근데 스- 그런 의미에서 선악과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법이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에 교통법규가 없고 민법, 상법, 뭐 형상법, 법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음,
세상에 아노미 현상이 생겨서 혼돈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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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물처럼 힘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어, 약자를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교통법규만 없어도 이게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법으로서 하나님 모든 것은 다스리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라고 한 그것이 바로 선악과라는 의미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선악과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있어야 되는데, 음,
음. 아니, 그, 그- 그러니까 그걸 좀 아까 말씀하신 거 조금 따서 제가 하면, 그러니까 선악과가 없으면 세상이 혼돈, 혼란에 빠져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질, 그러니까 혼란에 빠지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일단.
예, 예, 음. 질서가 없는 거죠. 인간이, 예, 예. 그 인간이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하나의 상징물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 선악과를 딱 보면서 아, 내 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지.
음, 네, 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은 선악과를 먹지 마라. 다른 것은 다 다스리되 이것은 먹지 마라고 했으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존재다.
네, 음.
이걸 인식하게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걸 인식 안 하면 안 돼요?
이거 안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영이신데 육체를 가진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이 뭐의 하나님 되심을 알 수 있느냐라고 할 때 그 성경에 말하는 선악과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기준점, 그 법이다.
어, 예, 예, 예. 음, 음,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런데 선악 문제는 선악과를 따서 먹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 하나의 법인데 이걸 순종하고 지켜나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영생 속에 살아가게 되는데 이 선악과를 따서 먹었다는 것은 먼저 일차적으로 신학적으로 보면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죠.
네. 불순종이죠. 예,
말씀에 대한 불순, 불순종인데 그걸 의미적으로 해석하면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하나의 선언이다.
예, 음, 음,
선언. 어떤 선언이냐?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음,
이제 내 마음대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뜻대로 살겠습니다.
음, 네,
라고 하는 선언의 의미로서 불순종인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하나님이 영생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의 영생의 혜택을 누릴 수 있었고, 하나님이 어, 기쁨과 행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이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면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네가 먹는 뭐 사단이 먹으면 눈이 밝아 하나님 같이 된다.
음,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그런 존재의 의미는 인간이 하나님 없이 내가 주인 되고 내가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되어서 살겠다는 하나님과의 독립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이 선악과를 따서 먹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불순종이고, 그리고 그 불순종의 결과로 영생 대신 하나님과 분리되고 참된 기쁨과 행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과의 분리가 되고 관계성이 파괴되었다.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선악과란 뭐냐? 선악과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기준, 하나의 법이다.
음, 음,
근데 인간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기준, 이 법을 어김으로써 말씀에 불순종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고 하나님의 영생과 하나님의 행복과 축복을 놓치게 되었다.
네, 음, 음.
이것이 성경 창세기 삼 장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어, 말씀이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죠.
이렇게 신학적으로 의미를 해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쉽게 생각해서 그, 그- 그런 지금 이제 우리가 선악과를 똑같은 질문이에요, 목사님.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선악과를 안 먹었으면은 되, 되잖아요. 자, 자, 다시 돌아가서 그러니까 역으로 안 먹었으면 돼.
그쵸? 예, 예, 예.
그러면 우리가 안 먹었으면 제일 좋아. 하나님과의 관계도 계속 유지되고 우리가 이제 영생도 누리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그죠?
음, 음, 음. 예, 예.
그러면 선악과를 안 먹게 하려면 역으로 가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안 만들면 돼.
방법이 있죠? 아니죠. 아, 그 하나 아까 마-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질서가 있어야 되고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위험 위임은 다 됐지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도 어떤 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어떤 하나의 그래서 모세 율법도 필요했던 거고 어, 그 아니 법이 법이 없으면 이 혼돈이 되잖아요.
네. 아니 그러면 왜 법이 필요하냐고. 법 없으면 안 돼?
인간이 그게 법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하나의 교제, 말씀 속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살아갈 때 인간이 행복한 거지. 애기가 애들이가 지가 뭐 한다고 해서 지 맘대로 세상 나가서 산다 해서 그게 행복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자유라는 것은 어떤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주어지는 자유지.
음, 음,
그게 아무거나 할 수 있다라는 게 자유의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에게 어, 그런 의미에서 문제는 뭐냐면 그 법이 문제가 아니라 그 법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고 인간이 인간이 되는 기준점으로서 하나님이 주어진 법이고 그거는 하나님의 의지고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음, 네.
그- 거기에 대해서 뭘 할 수는 없고
선악과는 이제 질서 때문에 하나님 만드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하나님과 우리의 질서, 우리 간의 관계, 그죠?
예, 예, 예.
근데 만약 그게 없다 그러면 질서가 없으면 어떻게 돼?
음,
혼돈의 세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혼돈의 세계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요즘 영화 많이 나오는 그 왜, 저기 뭐야, 죽여도 막 일어나가지고 막 사람 죽이는 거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 뭐더라?
오징어 게임이나 아니면 뭐 좀비.
아니, 아니.
좀비, 좀비 영화.
좀비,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좀비, 좀비는 아무 생각 없이 막 무질서하게 막 다니면서 사람들을 막 죽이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좀 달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질서가 없다면 우리가 다 이렇게 처음에는 가까이 이렇게 있지만 결국에는 무질서하게 서로 죽고 죽이거나 이 세상이 완전히 쑥대밭이 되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건가?
뭐 세팅은 좀 다르지만 <laughs> 예. 음. 그래서 예, 그 자연 세계에는 자연의 법칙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자연의 법칙은 어디서나 정확하게 그대로 돌아갑니다.
네,
그, 그 지구에 어디든지 우주에 어디든지 자연의 법칙대로 이렇게 중력, 어, 지구 어디든지 뭐 물건을 놓으면 떨어지게 되는 자연의 법칙이 있고 사람에게는 그 도덕성, 인간성의 법칙, 도덕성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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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능을 거스려서 할 수 있는 법, 도덕성의 법칙이 우리 삶을 어, 그 장악하고 어, 컨트롤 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고 인간의 그 인간과의 관계성을 가지려고 하면 관계에는 어쨌든 간에 무슨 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음, 음,
관계에 대해서 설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자유로워요. 그 예를 들어서 사람이 그 관계성 속에서 일정한 선을 넘으면 사람의 관계에도 불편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을 하도 이렇게 이 정도 떨어져서 말을 해야 되지.
음,
이렇게 하면 이 굉장히 불편해요.
네.
그러니까 같이 어느 정도 선이 있어야 되듯이 이것도 하나의 하나님과 인간의 하나의 선.
음. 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간이 인간으로서 그 삶을 살고 하나님 교제할 수 있는 하나의 법, 하나의 규정, 그런 의미로서 선악과를 우리에게 주지 않았을까.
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 만약에 목사님, 그러면 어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선악과를 안 만들었어요.
예.
근데 목사님은 선악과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계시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음.
내가
그, 그쵸. 하나님이 있고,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순종해야 되는 순종해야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아담과 하와는 적어도 하나님을 만났잖아.
음, 음. 만났죠? 예.
그렇다면 선악과가 없이도 하나님이 계신 거 정도는 자기가 알 거라는 거지.
그럼 이 세상에 법을 안 만들고 법이 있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예.
양심법만 가지고 사람이 살면 되지 왜 이 세상에 법을 만들어요?
음,
구체적인 행동에 있어서는 어떤 규율이 있는 것이 법이 있는 것이 편한 거예요.
음, 음,
편하고 질서 있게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이건 사회도 마찬가지고 개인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도 다른 법은 하나도 없어.
음, 음, 음,
그냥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 수 있도록 사람이 실물 실질적인 하나의 예표로서 주신 거죠.
음, 음.
어.
근데 너무 가혹하다 이거지.
아니지. 그, 그거는, 어, 선악과든 뭐든지 하나님의 말씀, 선악과는 그냥 말씀을 주셨지만 그 말씀이 실제화되는 어떤 그 법, 룰이라고 보는 거지.
음,
그 룰, 법을 어떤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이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보이는 것으로 이렇게 사람이 이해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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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어떤 말만 했으면 그 말이 무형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것 하기가 참 어렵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요. 아니, 어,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예를 들면 이제 선악과는 한 번에 한 큐에 우리가 전부 다 죄인이 돼버리잖아요.
음.
하나님과 관계가 딱 끊어지잖아.
그쵸? 예. 음, 음.
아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가 이, 이 안에서 자유롭게 누리기 위해서 만약에 법을 만들어 주실 의향이었다면 뭐 예를 들면 요거 하나 먹었을 땐 좀 태형 좀 때려서 좀 고치고 요거 조금 더 과하면 뭐 다른 걸로 하고 이렇게 하시지 왜 한, 음,
그, 그러니까 선, 성경이 우리에게 어, 이, 이천, 어, 몇천 년 전에 쓰여졌던 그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그, 그 말씀이 그때 사람에게도 진리고 오늘날의 진리에게는, 진리에게는 실제적인 사건이면서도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그, 이 아이가 아버지 수염을, 할아버지 수염을 잡아당겼다.
음, 네,
그 물리적으로 보면 수염을 잡아당긴 거죠.
네, 네,
그 수염을 뽑아버린 건데 이게 의미적으로 보면 금방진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애- 애가 할아버지 수염을 당길 수 있다. 할아버지를 무시했나? 하나님을 이걸 abuse, 하나님을 아, 할아버지를 잘못 어, 대우해드리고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그 말씀은 선악과가 실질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믿고 아담과 하와가 실제로 있었다고 저는 에덴 그걸 믿는데, 그러나 그 선악과를 따서 먹은 행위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과일을 먹었다라고 하나 따서 먹었다라는 의미지만 이건 그 선악과를 만들던 어떤 말씀을 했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불순종했다.
음, 네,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것은 그것이 선악과든 말이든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라는 그 본질적인 요소는 똑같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선악과를 바라봐야지, 사과 하나 만들었다, 사- 어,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 하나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놓은 법을 법을 인간이 어기고 그 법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보호 장치인데 그 장치를 인간이 어기고 내가 하나님 없이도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겠다, 그 의지 표명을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했다고 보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선악과 왜 만들었냐 이거는 결국 하나님, 아니, 그러니까,
음. 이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간이 인간이 되는 하나의 법으로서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음,
선악과뿐만 아니라 뭐 하나님이 인간이 그 세상을 다스리라, 이름을 지어라, 이것도 하나의 명령인데 이 명령에 대해서는 어 이차적인 문제고 인간과 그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본질적인 관계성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다루는 문제가 선악과다.
음, 음, 음,
그 그렇게 의미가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 사이에도 어, 범하지 말아야 될 어떤 선이 있잖아요.
음, 음,
그 선을 넘고 그 선을 어, 어, 무시해버렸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로서 선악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말씀, 어, 어.
그 이상 더 깊은 의미는 다 다른 신학자에 물어봐야지, 예, 이게 좀 힘듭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아, 아. 아니 이걸 그냥 저 얘기하면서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악과 왜 만들었나 이게 목사님 불순종하지 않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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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주 안 만들면 되잖아.
불순종, 아예 그건 선악과를 만들든 안 만들든 하나님의 말씀한 법이 있다면 어떤 형태로서 그 법을 어겼다면 그 법 자체가 선악과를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선악과가 그 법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법은 하나님이 세우 세워 놓, 놓는 거거든요.
예. 그, 그렇죠, 그렇죠. 음,
그게 the way of being, 그, 그 존재 자체의 그 방식, 삶의 방식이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인간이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방식이 하나님과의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끔 만들어지는 것이 인간의 축복이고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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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알겠어요.
그 방식을 깨어버린 것이 선악과 사건이라는 것이. 자꾸 우리가 선악과 자체를 문제를 삼는데 하나님과 인간의 사귐의 방식, 그 방식에서 인간이 범하지 말아야 될 선이 선악과다.
음, 음,
이렇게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이 그거 합당하다.
음, 음.
이게 이 선악과 하나를 만들었냐 안 만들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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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니, 물론 이제 그건 아니고, 제 질문도 그건 아니고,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선악과일 수도 있고, 컵일 수도 있고, 하다, 하다못해 무슨 나무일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선악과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성의 파괴를 가져온 그 따스먹은 의미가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어겼던, 그리고 어겼던 사건이기 때문에 그 하나의 기준점, 하나의 하나님, 하나님, 인간, 인간을 하는 법으로서 세워진 것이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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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합당하지 않겠나 저는 생각.
아니, 그런, 그런 생각은 어때요, 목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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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이제 자유의지, 뭐 로봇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악과를 놓은 것이 인간의 자유의지를 준 것과 관련지어서 설명하는 건 좀 다른 문제인가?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선악과가 없어. 그러면 결국은 이게 로봇이 그건 또 다른 건가?
아니죠. 그, 그건 다른 문제죠.
음,
일단은 사람이라는 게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자기 의식이 있고 자기 결정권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 자기 의지와 자기 결정권이 있는 사람은 그게 선악과든 어떤 하나님의 무형의 하나님의 말씀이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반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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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중에 죄를 좀 우리가 다뤄보면 이게 확실한데 하나님 없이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삶이 죄, 죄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런 의미에서 그런 범죄는 선악과 사건이든 어떤 사건인지 일어날 수 있지 않느냐.
음, 음, 음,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제 그런 의미로 세워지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선악과를 이렇게 사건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지만 그것이 어떤 선악과든 아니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오르는 것 자체가 관계의 파괴성을 가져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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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봐야 한다는 거죠.
음.